안녕하세요. 나의 사랑하는 책입니다. 오스왈드 챔버스 목사님의 주님은 나의 최고봉 마지막 시간인 오늘은 11월과 12월의 글을 보겠습니다. 저는 겸손 뒤에 숨은 자아를 볼 수 있는 11월 30일 글이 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비슷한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이런 말입니다. 저는 아직 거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참 성도도 아닌 것 같습니다. 저는 너무 많이 부족합니다. 제 삶을 보면 부족한 것 투성입니다. 그래서 제가 거룩해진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인 것 같습니다. 얼핏 겸손해 보이는 말입니다. 오스왈드 챔버스 목사님은 그러나 그런 말들은 실제로 하나님을 대항하는 완고함이고 교만함의 표현이라고 말합니다. 거룩과 구원을 완성하는 주체는 예수님이신데 거룩과 구원을 마치 내가 이룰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직도 주어가 나라는 것입니다. 결국 내 마음대로 살겠다는 깊은 속마음을 그대로 표현한 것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만일 주님과 나의 관계가 사랑이라면 나는 조금도 주저하지 않고 주께서 말씀하신 것을 행할 것입니다. 만일 주저한다면 이는 내게 주님 외에 주님과 경쟁 상대인 다른 사랑의 대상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 다른 대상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그 사람의 인격은 참 대단하군. 아주 매력적이야. 놀라운 통찰력을 가지고 있어. 인간적 매력으로 사람을 끄는 것은 복음의 선포와는 무관하기 때문에 복음이 역사할 수 없습니다. 주님과 하나가 되면 사람을 끄는 것은 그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지금이지 나중이 아닙니다. 이 부분에서 우리가 가장 많이 논쟁합니다. 우리는 어떤 일을 하는 것이 옳다는 것을 알지만 지금 당장 하지는 않겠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지금 하지 않으려고 여러 핑계를 찾기 위해 애씁니다. 구원 체험의 진실성에 대한 시금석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가치관을 변화시켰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전히 옛 것들을 추구하면서 위로부터 낫다고 말하는 것은 모순이요 자신을 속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들은 우리가 순종에 의해 하나님의 성품을 이해할 때까지는 우리에게 전혀 가치가 없습니다. 우리가 매일 365일 성경 안에서 뭔가를 읽어도 순종하지 않는다면 우리에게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시는 유일한 기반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엄청난 비참함 때문입니다. 우주를 깜짝 놀라게 하며 울려 퍼진 가장 위대한 승리의 노래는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들린 다 이루었다는 소리입니다. 예수님은 결코 사회로부터 자신을 분리시키지 않으셨습니다. 그럼에도 그분의 마음은 언제나 이 세상에 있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있지만 이 세상에 속하지 않았습니다. 세상의 외적으로 연결되어 살지만 근본적으로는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반드시 깨달아야 하는 것은 우리 자신의 노력을 통해서는 하나님으로부터 아무것도 얻어낼 수도 받아낼 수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모든 것을 선물로 받든지 하나님 없이 우리가 직접 하든지 이 두 가지 선택밖에는 없습니다. 자신의 불가능만 계속 말하면 하나님께 모독이 될 수 있습니다. 나는 거룩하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참 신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주님, 주께서 저를 구원하고 거룩하게 하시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너무나 많은 부족함이 제 마음과 삶에 있습니다. 오 주님, 제가 구원받고 거룩해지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이러한 고백은 사람들 앞에서는 겸손하게 들릴 수 있으나 실제로는 하나님께 대항하는 완고한 마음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완전이란 결코 그 사람 자체가 완전해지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완전함을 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일, 봉사, 다른 여러 가지 것들에 충성하지만 정작 예수 그리스도께 충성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축복하는 기계가 되어버렸고 예수 그리스도는 일에 중독된 일꾼들을 위해 일해야 하는 머슴이 되어버렸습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하나님 없이도 행복하다고 착각합니다. 내가 이렇게 행복하고 양심적으로 사는데 왜 그리스도가 필요하단 말입니까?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거짓 평화를 부수기 위해 검을 들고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거룩한 삶을 사는 것은 가장 안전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오히려 불안정한 삶은 하나님 없이 살아보려고 애쓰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거듭난 사람이라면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가지고 사는 삶이 가장 쉽습니다. 영적 전쟁에서 이기지 못한 이유는 먼저 외부 세계와 싸워 이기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먼저 하나님과 동행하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이 싸움을 먼저 치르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이 싸움을 단 한 번에 영원히 해결하십시오. 저는 종종 우리가 배운 지식이나 세상의 지혜가 영적으로 하나님을 알아보지 못하게 한다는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도 그것을 경험했습니다. 아주 예쁜 초등학교 6학년 학생이 나의 사랑하는 책 유튜브 채널을 보고 아주 좋아합니다. 이 채널의 팬이 됐다고 합니다. 내용을 알아듣는다는 것입니다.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제 친한 친구들의 반응과 비교됐기 때문입니다.
명문대를 졸업하고 사회적으로도 성공한 친구 한 명은 제 방송의 동영상을 끝까지 본 적이 없다고 말합니다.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는 것입니다. 배움이나 지식은 제 친구가 그 초등학생보다 훨씬 더 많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제 친구에게 하나님의 이야기는 어렵습니다. 그럼 그 지식이란 것은 쓸데없는 것은 아닐까요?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는 배움의 문제가 아니고 지식의 문제는 더더욱 아니고 정말 영원히 목마르지 않은 그 무엇, 내 마음을 채울 수 있는 그 무엇에 대한 깊은 갈망이 있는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이것이다 하고 생수를 채워주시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스왈드 챔버스 목사님의 주님은 나의 최고봉은 교리로 읽고 신앙생활의 어떤 규칙을 배우려고 읽는다면 어려워질 수 있겠지만 오직 예수님과의 사랑을 이야기하는 책으로 읽기 시작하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읽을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과 공유 부탁드립니다. 예수님에 대한 사랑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습니다. 감사합니다.